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닭띠의 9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은 사주의 흐름으로 보면 가을 오행인 금이 가장 왕성한 시기입니다. 계절이 여름에 열기를 벗고 서늘한 기운 속에서 마음도 한결 깔끔해지게 됩니다. 금의 기운은 결단이자 수확이고 한편으로는 관계의 냉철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내면의 성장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나고 새로운 인간관계나 환경 변화에 적응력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금의 기운이 절정을 이루는 시기로 단단한 성과와도 관계가 있으나 힘드신 분들도 있으니 나이별 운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005년생 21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기회가 활짝 열리는 시기입니다. 잘만 보면 인생의 궤도를 바꾸는 기회가 숨어있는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9월은 음력으로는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이분들 중 목의 기운이 주가 되는 분들이 많은데 목은 나무이고 금은 쇠입니다. 일반적인 이론으로 볼 때 목에게 금은 도전과 압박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9월은 본인의 잠재력, 능력, 성격, 그리고 인간관계력과 선택력이 매우 예리하게 꺾여나가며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가 됩니다. 예전에 하기 싫었던 일들에 도전하게 되고 특히 그동안 눈치만 보던 관계 속에 혹은 본인이 너무 위축되어서 입을 꾹 닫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번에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당당하게 의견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감의 기운이 강해지는 것은 운이 도와주는 것입니다. 친구들 앞에서 목소리를 낼 일이 없던 사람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하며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또한 9월의 좋은 기운 중 또 하나는 바로 판단력이 맑아지는 것입니다. 사람을 곧이곧대로 믿거나 또는 현실보다 감정에 치우친 판단을 그동안 해왔다면 이달은 냉정하지만 정확한 눈이 생깁니다. 본인에게 손해가 되는지를 꿰뚫는 눈이 생기며 시간 낭비, 사람 낭비를 줄이게 됩니다. 본인이 한 달 사이에 변하고 있다는 체감이 강하게 드는 달입니다. 일에서도 인정받고 좋은 성과도 따라오며 칭찬도 많이 받게 됩니다. 학업운도 매우 좋아지게 되며 취업준비나 스펙 쌓기 등 본인 페이스대로 간다는 생각이 생기면서 본인만의 기준과 루틴을 세우는 흐름입니다. 시험운도 좋고 사람들이 본인의 의견을 신뢰하게 됩니다. 인간관계가 빛이 나고 본인을 진심으로 바라봐주는 사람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애쓰지 않아도 주변에서 본인을 응원하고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며 재물운도 좋아서 횡재운도 있겠습니다. 애정운도 매우 상승하는 시기이며 건강운도 양호하겠습니다. 다음은 1993년생 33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로 1993년생들에게는 재성과 관성이 동시에 작용하는 달이 됩니다. 이 시기엔 지나치게 수익과 성과에 집착하는 흐름이 생깁니다. 남들은 돈을 버는데 난 왜 제자리인가, 또는 남들은 잘 나가는데 왜 나는 틀린 방향을 가고 있나 등등 비교와 자책의 소용돌이 속에서 본인의 방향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성공이라는 단어가 본인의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는 시기이니 무리한 선택이나 감정적 소비, 그리고 사람들과의 거리두기가 깊어지게 됩니다. 이런 시기엔 움직이기보다는 잠시 멈추는 것이 더 이롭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천천히 가는 것이 오히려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판매, 그리고 자영업이나 소상공인들은 고객의 니즈와 마음을 읽기가 매우 어렵겠습니다. 고객들은 가격에 민감해지고 소비가 감정보다 생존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품이 아무리 좋고 마케팅을 해도 반응이 눈에 띄게 둔해지고 그 반응이 오히려 부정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잘 될 것 같아 신규 상품을 사들이거나 마케팅 비용을 과감하게 쓰게 되나 본인의 직감이 틀릴 확률이 높다 하겠습니다. 매출은 늘지 않는데 비용은 늘어나게 되면서 손실로 남게 됩니다. 또한 단골도 갑작스럽게 발걸음을 끊는 경우가 생기면서 상실감과 의욕 저하를 불러오게 됩니다. 일을 접게 되는 분들도 늘어날 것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돈이 모이질 않습니다. 돌아올 돈도 늦게 돌아오거나 기대했던 수익도 줄거나 아예 무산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계약 조건을 바꾸거나 거래처에서 약속을 미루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재물운과 재테크운을 보면 재물의 유입보다 지출이 빠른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조급한 투자 심리가 치고 올라오는 달로서 실속 없는 제안이나 불확실한 제휴가 눈앞에 어른거릴 수가 있는데 냉정하게 판단하지 않으면 큰 실수가 발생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투자처에 손을 대지 마시고 주식이나 코인 투자는 매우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 자산이 늘어나는 그림이 아니라 본인의 자산을 지켜야 할 그림입니다. 지인 부탁의 돈거래는 절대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일 등은 본인을 탓하지 마시고 이달의 흐름을 인정해야 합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달에 금의 기운이 강하여 본인의 결단과 결정을 자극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지금 이걸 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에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창업 버튼을 누르기에 딱 좋은 시기입니다. 또한 동업에 대한 유혹도 있겠으나 이것은 언제든 깨질 수 있는 협력관계가 되기 쉽습니다. 억지로 행하게 되면 어려움이 많겠으니 위험한 움직임이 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금기의 압박이 강해지면서 어디에서든 들어가야 된다는 심리로 과도한 지원과 과한 취업 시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본인과 맞지 않는 직장이나 직무에 지원하게 되는 경향이 크고 또한 이력서와 면접운이 흐릿해지는 시기가 됩니다. 본인의 표현이 전달되지 않는 흐름이며 이력서가 통과되어도 면접까지 연결되기가 쉽지 않은 현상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매우 불안정하고 그럴싸한 조건의 일자리는 들어오겠으나 시간과 체력만 소비할 수가 있으니 시간을 갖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좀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본인이 말을 해도 진심이 잘 전달되지 않고 가족이나 연인 그리고 가까운 친구와 본인 감정을 공유해야 하는 관계에서도 충돌이 심화되는 시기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꾸 거리를 두는 사람이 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한 웃어 넘길 일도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혼자 마음의 문을 닫게 되는 시기가 될 수 있으며 돈과 관련한 대인관계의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같이 무언가 해보자라든가 돈을 빌려달라라든가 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나 대부분 손해로 끝나거나 서로의 관계가 단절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또한 언행에 신경 써야 다툼이나 구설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아닌 것에 너무 애쓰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달의 흐름은 조직 속에서 질서와 효율을 강하게 요구하는 흐름입니다. 그런데 1993년생들은 이 기운이 숨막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일이 점점 기계적으로 느껴지고 일을 하면서도 회의감이 자주 듭니다. 출근은 하나 영혼은 퇴근한 상태가 될 것입니다. 동료나 상사와 말을 해도 공감이 되지 않고 묘한 어긋남이 있습니다. 또한 혼자 일을 다하고도 인정은 못 받는 상황이 됩니다. 일복은 많으나 결과가 뿌옇게 다가오니 스트레스는 크겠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고 월급이나 성과급 평가와 관련된 일에서도 실망이 크겠습니다. 공무원이나 공공기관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의미 없이 반복되는 민원 처리와 상식 밖의 요청을 들어줘야 하는 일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직이나 자영업 종사자분들은 예민한 컴플레인이 자주 들어오고 본인이 잘못한 게 없음에도 죄인처럼 사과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랜서나 계약직 등에서도 계약 연장이나 클라이언트 요청 등이 이달에 끊길 수가 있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사람 자체에 대한 회의감이 깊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상대방이 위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짜증나는 대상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말 한마디가 비수처럼 꽂히고 그 비수가 머릿속에서 빠지지 않는 시기이니 언행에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을 보면 잠은 부족하지만 억지로 버티게 되고 먹는 걸로 해소하지만 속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결국 쌓이고 있는 것은 피로와 염증뿐입니다. 이달은 그냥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음이니 건강관리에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또한 각종 안전사고 등에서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병원 입원할 가능성도 있으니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진짜 본인다운 길을 찾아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분들은 사람들과 속 깊은 대화가 가능해지고 그 대화 속에서 서로의 관계가 더욱 부드러워지는 흐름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이 가야 하는 방향이 명확해지고 사람으로 인해 기회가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1981년생 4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수확과 정리의 에너지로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한 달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금의 기운이 본인과 절묘하게 맞물리며 매우 강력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서쪽 하늘을 상징하는 금의 자리라 하겠습니다. 본인이 가진 기운과 하늘이 내려주는 기운이 완벽하게 일치하니 하늘도 땅도 모두 본인을 도와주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는 무엇이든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오행으로 보면 금이 왕성하지만 물을 잘 흐르게 합니다. 수는 곧 재물과 기회의 흐름입니다. 본인의 금이 강하니 본인 뜻대로 세상을 자르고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결단력과 판단력이 살아있는 칼날입니다. 새로운 결정을 내릴 때 눈이 확 트이고 고민이 줄어듭니다. 지금껏 멈춰있던 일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고 본인이 무엇이든 해보겠다는 자신감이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끌어오게 됩니다. 이 시기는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 판매, 그리고 소규모 창업 등 물건을 다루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시기가 됩니다. 사람들이 한번 봤는데 그것에 끌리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또한 본인 말 한마디, 제품 한 줄 설명이 구매 버튼을 누르게 만들 것입니다. 고객의 재방문율이 높고 소개나 추천도 많아지게 되면서 매출이 매우 상승하게 됩니다. 작은 변화나 확장도 좋은 시기입니다. 손님이 알아보고 찾아오게 되는 흐름입니다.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본인을 선택해주는 사람이 생기고 돈이 들어오고 새지 않습니다. 이 시기는 창의력과 신뢰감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되는 브랜딩의 달입니다. 본인 이름을 걸고 일을 하시는 분들 매우 유리하겠습니다. 본인 안의 콘텐츠가 세상을 설득하는 강한 흐름이 생기고 클라이언트와의 계약이 빠르게 성사됩니다. SNS나 블로그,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반응이 증가하게 되며 신뢰감도 상승합니다. 재물운을 보면 단순히 벌었다가 아닌 잘 모았다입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습니다. 오행 흐름을 보면 금은 절제력과 통제를 말하고 수는 유동성과 기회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기회가 많지만 흘리지 않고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투자하게 됩니다. 새 수입원이 생기게 될 것이며 횡재운도 있습니다.
또한 시장 흐름을 읽고 분산 투자 또는 적립식 투자에 대한 감이 오는 시기입니다. 정보가 빠르게 들어오고 누가 뭐라 해도 본인 판단이 중심이 되며 직감이 꽤 정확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돈이 일하게 하는 방법을 체득하는 시기로 투자와 재테크에서 감으로 되지 않고 데이터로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지혜롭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돈이 아니라 사람과 흐름이 기회를 만들어주는 달입니다. 오행으로 풀어보게 되면 계수는 보이지 않는 물줄기, 정보, 인맥, 아이디어이며 유금은 결단과 선택의 기운입니다. 본인에게선 택지를 열어주고 그중 본인은 가장 빛나는 것을 고르게 됩니다. 창업 아이템을 골라주는 사람이 생기고 시장 흐름을 자연스럽게 읽게 되는 시기입니다. 혼자 시작하기보단 도움을 제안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초기 자금이 부족해도 진심과 기획력으로 투자자 또는 협력자가 붙게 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기다리지 않아도 기회가 오는 시기입니다. 상대방이 먼저 본인을 선택하고 본인은 거기에 맞는 옷을 입기만 하면 되는 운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본인이 문을 두드리기 전에 누군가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넣어놨던 지원서에서 면접 연락이 오거나 지인을 통해서 포지션 제안이 들어옵니다. 또한 본인이 그동안 준비했던 분야와 딱 맞는 자리가 우연히 나오게 되면서 취업운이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것은 오래 기억에 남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움직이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본인이 굳이 나서지 않아도 본인의 진심이 전달되고 상대방의 신뢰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예전에 잘 말이 통하지 않았던 사람과 갑자기 깊은 대화를 하게 되고 오해를 하고 있던 사람은 오해가 풀리게 됩니다. 또한 평소 본인을 낮게 보던 사람이 높이 보기 시작합니다. 여러 소모임에서 본인의 말이 깊은 울림을 주게 되고 사회적으로 위치가 오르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달에 무대 위에 스포트라이트가 본인을 비추는 달과 같습니다. 오행으로 풀어보면 금은 기준과 책임, 그리고 조직 내의 중심성이고 수는 흐름과 적응, 그리고 조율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 에너지가 합쳐지면서 본인이 중심을 잡아주고 그 조직의 방향을 은근히 바꾸는 영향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요한 회의나 주요 고객 응대 등에 본인이 배정됩니다. 그리고 윗사람의 관심이 집중되며 본인에 대한 평가와 이미지가 좋아지게 됩니다. 기술직이나 기능직에 계신 분들은 작업 하나하나가 정밀해지고 실수 없이 완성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기술력으로 인정받게 되고 소개받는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교육이나 강사직에서는 감동과 설득력이 동시에 일어나는 말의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수강생이 자발적으로 지인에게 소개해주고 강의 요청이 입소문을 타고 늘어납니다. 이 시기는 함께 일을 하는 동료와도 원만한 관계가 유지되며 서로 도와주며 즐겁게 일을 해나가니 여러 분야에서 즐거운 직장생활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판매나 서비스 등에서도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고객이 본인을 믿고 고객의 지갑이 열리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간의 속 깊은 신뢰가 쌓이고 말이 없어도 다정해지는 시간입니다. 배우자와도 마음이 더 가까워지는 시기이며 부모님과 갈등이 있었다면 화해의 실마리가 생기게 됩니다. 건강운을 보면 몸보다 정신이 맑아지고 피로가 풀리고 회복력이 높아집니다. 자고 일어나면 개운함이 다르고 정신이 맑아지는 좋은 건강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지나친 완벽주의의 생각이 스트레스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서 몸보다 마음이 지치게 됩니다. 이분들은 건강운도 좋지 않아 건강관리에 많이 신경 쓰셔야 하며 인간관계에서도 갈등이 생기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마음이 힘들어도 말을 못하는 상태로 우울감과 무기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9년생 57세 분들과 1957년생 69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